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 특히 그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백팔십팔 문답을 중심으로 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네.
이 기도가 왜 모든 기도의 어떤 완벽한 본보기인지, 또 그 구조 속에는 어떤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는지 어, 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단순히 외우는 걸 넘어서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형식이나 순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어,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처럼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는 그 약속 안에서 이 기도가 기도의 본질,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지침을 담고 있다는 거죠.
아, 기도의 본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 그렇군요. 그럼 그 지침 한번 본격적으로 펼쳐볼까요? 대요리문답 백팔십팔 문답에서는 주님의 기도를 크게 세 부분으로 설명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머리말, 간구, 그리고 결론 이렇게 세 가지죠.
맞습니다. 먼저 그 머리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부름 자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런가요?
네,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지 바로 하나님이심을 명확히 하고요. 또 기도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딱 일깨워주죠.
음,
그냥 막 경솔하게 내 필요한 것만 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하도록 이끄는 뭐랄까 출발점 같은 겁니다.
그렇군요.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하고 또 경건한 태도로 나아가게 하는 시작. 그럼 다음은 간구 부분인데요. 여섯 가지나 되는데 이게 또 두 그룹으로 나뉜다고요. 여기가 좀 흥미롭던데요. 첫 번째 그룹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께요.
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세 가지예요.
아,
이건 우리 기도의 최우선 순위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 또 그분의 나라, 그분의 뜻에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의 필요를 아뢰기 전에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내 문제에 내 필요를 막 쏟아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와 뜻을 구하면서 기도의 방향 자체를 하나님께 맞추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관점을 먼저 딱 잡는 거죠.
와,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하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우리 자신을 위한 간구는 어떻게 되나요?
네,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한 뒤에야 이제 우리 자신에 대한 간구가 이어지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들어보면 정말 우리의 실제적인 필요들이네요. 먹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죄 용서, 그리고 시험과 악으로부터의 보호까지 어우, 삶의 전반을 다 다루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단순히 뭐 육체적인 필요, 밥 먹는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이고 도덕적인 삶 전체에 걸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꼭 필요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음,
우리 스스로는 죄나 유혹을 이길 힘이 없고 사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단 하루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간구인 셈이죠.
정말 그렇네요. 하나님 중심의 관점을 먼저 세우고 그 안에서 우리의 모든 필요, 영육간의 필요를 구하는 흐름이군요. 자, 그럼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부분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네, 이 결론 부분도 그냥 덧붙인 게 아닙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결론이 기도의 목적을 다시 한번 딱 확인시켜준다는 거예요.
기도의 목적이요?
네, 우리가 앞에 했던 그 모든 간구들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한 것임을 다시 상기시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한 간청 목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통치와 영광을 선포하는 찬양이자 또 기도 응답에 대한 우리의 굳은 신뢰와 확신을 아멘이라는 말로 고백하는 겁니다. 일종의 인장을 찍는 거죠.
와, 그러니까 기도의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네요. 머리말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간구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결론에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자료에서도 이 세 부분이 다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어느 하나라도 빠지면 기도가 좀 불완전해진다고요? 머리말이 없으면 누구한테 기도하는지 모르고 간구가 없으면 기도의 내용이 없고 결론이 없으면 기도의 방향과 목적이 흐려진다. 뭐 이런 설명이었어요.
정확합니다. 마치 건물을 지을 때 기초, 기둥, 지붕이 다 있어야 하는 것처럼 이 세 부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기도의 전체적인 깊이와 방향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주님의 기도를 쭉 뜯어보실까요? 이게 정말 단순한 기도문 암송 대상이 아니라 올바른 기도의 구조와 본질을 보여주는 완벽한 틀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태도부터 시작해서 기도의 우선순위, 그러니까 하나님 먼저, 그다음 우리 필요, 그리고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다시 하나님의 영광, 이 모든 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평소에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이 구조를 얼마나 의식하고 계시나요?
오, 좋은 질문인데요.
혹시 음, 간구 부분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지는 않으신지, 아니면 그냥 시작과 끝맺음 없이 본론만 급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저희가 나눈 이 기도의 틀 있잖아요. 하나님을 먼저 높이고 그분의 뜻을 구한 뒤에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확신으로 마무리하는 이 순서. 이것을 좀 의식하면서 기도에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네.
단순히 순서를 외우는 걸 넘어서 이 구조 자체가 담고 있는 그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여러분을 더 깊이 이끌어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탐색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